바주카파 내가 이겼쥬?
아빠 일 티 했어요.
오케이, 튀자. 살고 싶으면 튀어! 정훈아.
누구한테 한 말이야?
나한테 말한 거야.
지가 너한테, 왜 네가 너한테 말을 해?
어휴, 겁나 튀고요. 청, 청, 청. 야, 이 정도면 나 잡을 수 있다. 까불지 마라.
아무도
오케이.
모를 거야.
그,
난 할 수
그!
아?
아빠도.
응?
죽을 뻔했네. 침대 몇 개 깼네?
어, 아빠 하나 깼어. 분홍색도 깨러 가야겠다.
살았다!
엄청 빨리 나와, 에메랄드가.
오케이. 응? 뒤, 뒤.
팔, 팔 스컷한 거 처음이야.
한 명씩.
졸려?
한 명씩, 한 명씩. 아, 그!
이상하게 재밌네 정우니 유튜브.
열받네.
킹받네. 그래, 들어와, 빨리. 아, 이번은 킬 누가 더 많이 하나 한 번 더 해야 되나?
킬 동안. 근데 우리는 이제 그냥 게임 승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게임 승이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. 할래.
랭크전 재미없어?
응, 재미없어.
근데 랭크전이 높아야 좋은 거 아니야? 다들 랭크 올리려고 열심히 하던데?
낭만은 랭크 안 해, 요즘.
걔 뭐해 그러면은?
걔는 일반 스쿼드 이런 거. 아니면 블레이드 볼, 아니면 Tower of Hell, 아니면 Skibidi Toilet Tower Defense, 아니면 검전사 이런 거.
아니던데?
검전사 해. 이번 판은 좀 재밌었으면 좋겠는데.
늘 재밌지.
나는 첫 번째 제이드 망치를 산다.
나도. 왜 아이템이니까 산다.
아이템이어도 안 살 때도 있다, 난.
왜냐 아이템은 아이템을 먼저 초반에 뭘 먹냐가 중요한 것 같아.
블럭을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만 입는다. 다음 들어간다. 다음으로 가서 한 번에 때리 때리 떼떼떼떼떼떼떼떼.
바로 아!
아니, 닭을 넣어! 오케이,
잘가. 아빠 이거 이거 뭐야?
뭐야?
무적 포션으로 작척 날려버렸어.
쟤네 왜 이리 올 것 같이 생겼지? 아쉽다. 마킬 먹을 수 있었는데 쟤만 죽었더라.
가죽 아빠 내가 이겼쥬? 나 나무 가겠다.
뭐 가죽 아빠를 노갑으로 이겼어?
나 나무.
대단한데요? 아빠 바로 일 티어 시작합니다. 아빠 일 티어 했어요.
오케이, 튀자. 살고 싶으면 튀어! 정훈아.
누구한테 한 말이야?
나한테 말한 거야.
지가 너한테, 너 왜 네가 너한테 말을 해?
어휴. 먹고, 니 내려오면 내가 껌드럽으로 올라간 다음으로
잘가. 일 킬 또 했음.
톡톡 굿
어, 뭐야?
건너뛰고요. 청청청. 야, 이 정도면 나 잡을 수 있다. 까불지 마라.
아무도
오케이.
모를 거야.
그,
말했을 테니 아이처럼 후회.
그? 아, 킬 진짜 달다.
안 돼, 내 거야.
오이씨, 내가 죽었구나. 어, 뭐야.
음.
아니, 왜 우리 팀 마킬 먹어? 어, 눈치 없네. 니 그거 쓰면 으찌라고. 으찌라고, 엄마. 이게, 아니, 내가 왜 죽었어? 뭐야? 아, 한나구나. 아니, 한나 왜? 어, 애들 왜 이리 세지?
됐다. 이거 있으면
피해 주고.
뭐 이거 있으면 뭐 끝이지 뭐.
응, 피해. 응, 오.
뭐라는 거야.
와우. 슉.
아, 나 제이드 점프를 거기서 했지? 다 죽여놓은 걸
어디서 했는데? 어디서 넣는데?
너무 빨리 했어. 아, 너무 진짜 너무 아깝다.
슛. 크크크크크. 응? 어, 잠깐만, 나 체력이 에반데? 아빠 왜 마킬 먹음? 나빠.
아, 뭘 아빠 내가 죽여준 거지.
아니, 다가 입었다.
야, 정훈 아빠 킬 되게 많이 했어. 육 킬 했어.
어, 난 지금 너무 환장했어, 애들 때문에.
너 몇 킬 했는데?
나도 육 킬.
육 킬 했어?
아니, 활 그만 쏴! 야. 아, 나 기분 진짜 나쁘다, 임마. 이게 진짜, 이게 죽으라고, 이게 진짜, 어?
어, 내가 죽이려고 그랬는데. 뭘로 죽였어, 너 지금?
제이드로.
너 제이드야?
아, 제이드지.
어, 정준이 일어났어?
누가 진상 일어났어?
음, 그, 어,
어, 그랬어? 정준이 코 잤어?
어, 어, 잠깐만, 내가 죽을 뻔했다. 어우, 씨, 큰일 날 뻔했네.
잘했네. 잠깐만 기다려봐.
응, 따, 따, 따.
응?
죽을 뻔했네. 싸워?
오우, 삼 티어. 어? 삼 티어 됐는데? 어, 너 삼 티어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그. 근데 우리 이거 킬 대결이야.
갑자기 킬 대결 됐어?
응, 아까 킬 대결로 얘기했어. 아, 이번 판도 내가 또 차차기 우승하겠다. 아빠 끝났어, 끝났어.
왜?
내가 아빠보다 이제 게임을 더 잘해. 아, 내가 원래 더 잘하지만. 침대 몇 개 깼네?
어, 아빠 하나 깼어. 분홍색도 깨러 가야겠다.
살았다! 뭐야, 이게, 이게 뭐야?
뭐야,
그! 아, 파란색 깨지 마. 내가 거기 스폰 킬하게.
뭐야, 뭐야,
아, 죽었네. 이거 게임, 요걸로는 게임 되더라, 이거는.
아, 나 이거 좀 깨게.
정훈아, 왜 그래?
기원 타야지. 아빠!
응.
왜 깨 자꾸 침대?
그럼 침대를 깨야 이기지, 바보야.
아니, 그럼 킬을 못 하잖아, 내가.
어? 너 킬하려고 아빠가 옆에서 게임 해주는 거냐?
아, 잠깐만, 이거 왜 이래?
아빠도 아빠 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는 거야.
아이고, 나 왜 이러냐.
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아, 에메랄드가? 엄청 빨리 나와, 에메랄드가.
오케이. 응? 뒤, 뒤.
침대 컷? 이제 네가 알아서 해. 저 알아서 이겨. 어?
응.
아빠, 아빠,
아빠가 침대를 세, 세 개나 다 컷했네.
아, 나 기분
아니야,
어?
딱 별로야, 지금.
나 레블 떴어. 레블이 왜 떠, 여기서?
아빠, 아빠,
정훈아, 요, 요즘 레블이 뜰 수 있어?
아니? 아빠가 침대 다 깨서 그래, 아빠.
아빠,
십오 분 됐으니까 빨리 깨야지. 안 그러면 우리 져.
아빠,
적 아직 많이 남았어, 정훈아. 아빠가 타이탄도 해, 해치울게.
에헤. 착. 척.
어우, 정훈아, 아빠가 타이탄 컷. 타이탄 하면서 컷한 거 처음이야.
한 명씩.
졸려?
한 명씩, 한 명씩.
아빠,
다 그!
와, 여기 에메랄드 뭐야? 우와!
왜? 몇 개 있는데?
와, 나 에메랄드 삼십 개야, 지금.
진짜? 나, 나 열다섯 개 있는데 줘?
음.
근데 지금 굳이 필요해? 어차피 우리가 이긴 게임인데?
질 수도 있어, 못하면.
<clears throat> 너랑 나밖에 없네?
응.
일로와, 일로와. 애매감 맞춰. 여기, 여기 템 넣을게.
지금.
아빠? 이거 해보고 싶어? 알았어, 이거 한 방 금방 끝나.
이히 하면 그!
거기 내가 넣어놨어, 에메랄드.
내가 가져갔어.
가져갔어?
여기서, 이제 여기서 쓸모없는 거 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.
아, 나 이거 지금 그건데.
엄마? 어, 쓰레기 떴다. 사 단계.
와, 야, 나 이 검도 떴어.
우와!
레이저 검도.
나 주라.
이거 어떻게 줘? 줄 수 있어?
이거 그냥 여기 안에 넣어.
어? 어, 주네?
오케이.
우와. 야, 너 쟤 삭제해라.
오케이, 너 오늘 딱 줘. 윙, 윙, 윙! 오.
과연 윙윙 가능?
오. 내 녀석 클라우드로고.
과연.
물론.
<laughs> 과연? 지가 죽었네?
아니, 잠깐만, 텔레폴이 안 막혔어!
아유.
텔레폴을 박!
아유, 내가 죽일게, 그냥.
아빠, 이상해. 이거 버그.
내가 죽여, 아니면 네가 죽일래?
아, 저 자식이 저거 죽여야 돼. 저 무조건 죽여야 돼.
네가 죽일 거야? 야, 이거나 먹어. 그러면 일단 요거부터 줄게. 야, 이거 육, 이거, 이거, 이거.
텔레폴이 안 돼!
무적 포션 하나 던졌고, 이거 열다섯 개 있거든? 다 까먹어. 아! 그거 언제 까냐, 그걸로 너?
아, 잠깐만.
아빠 까줄게, 멀리서. 어때, 좀 나왔어? 이제 그리고 에메랄드 네 개 줄 테니까 그 인챈트 해. 그럼 두 개 열리더라. 여기다 에메랄드 두 개 넣었어.
응?
가서 삭제하고 와.
아니, 잠깐, 버그 걸렸었어.
삭제하고 와. 그러니까 버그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삭제하고 와.
아, 진짜임.
알았으니까 삭제하라고.
기다려, 나 블럭이 없음.
아, 어떻게 그 광성, 뭐야?
아, 씨, 깜짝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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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우리 둘 충분해.
얘는 쟤 무슨 깡으로 들어와서 아빠 레블인데, 그치?
우리가 둘 다
아, 완벽 승리. 우린 이제 웬만하면 안 진다.
애갑에다가 레벨이 있는데 그렇게 들어오면 안 되지.
응.
무조건 라이프 스틸 맞춰 들어와야지.
그래. 그래. 어떻게 시간 몇 시인데? 오십칠 분이다. 즐거웠다.